요즘은 온라인 상에서 취미생활을 즐기고 자기계발을 하는 것이 트렌드로 자리를 잡았는데요. 온라인을 통해 음악, 미술, 요리 등 다양한 분야의 컨텐츠를 배우고 사람들과의 소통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특히 온라인 클래스의 경우 오프라인에서는 만나기 힘든 유명 인사나 전문가에게 직접 배울 수 있기 때문에 인기가 점점 더 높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얼마 전 재능 공유 플랫폼 비교를 하면서 클래스 101을 잠깐 소개해드렸는데요. 클래스 101의 경우 교육의 성격이 더 강해 재능 공유 플랫폼과 비교하기에 내용이 조금 아쉬운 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클래스 101을 포함해 온라인 클래스 플랫폼을 비교하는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클래스 101, 탈잉, 스튜디오바이블, 콜로소, 원더월 등 5가지 온라인 클래스 플랫폼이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지 영상을 통해 확인해보세요. 먼저 각 플랫폼별 특징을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클래스 101은 2018년 서비스를 시작한 온라인 클래스 플랫폼으로 대중들에게 가장 많이 알려져 있는 플랫폼입니다. 클래스 101의 특징은 다양하고 풍부한 컨텐츠가 많아 이용자들의 선택권이 높다는 점인데요. 드로잉, 공예, 베이킹, 음악, 운동, 재테크, 디자인, 개발 등 2,000여 개의 컨텐츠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시그니처 클래스라는 강좌를 늘려가고 있는데요. 일반 클래스의 경우 누구나 강좌를 오픈하고 싶은 사람들이 크리에이터로 지원해 클래스를 만들 수 있는 반면 시그니처 클래스는 분야별 전문가가 제공하는 보다 전문성이 높은 강의입니다. 예를 들어 유명한 포토그래퍼인 오중석 작가에게 사진 수업을, 이원일 셰프에게 요리 수업을, 코드쿤스트에게 프로듀싱 수업을 들을 수 있습니다. 또 대부분 성인 대상 컨텐츠만 제공하고 있는 타 플랫폼과 달리 클래스 101은 아이들을 위한 키즈 컨텐츠도 제공하고 있는 점이 특이한데요. 아이들과 함께 온라인 수업을 들을 수도 있고 놀이키트를 구입해 아이들과 직접 체험해 볼 수도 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밖에 나가서 놀기 힘든 아이들과 부모들에게 인기가 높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탈잉입니다. 탈잉은 2016년 고려대 학생들이 설립한 스타트업으로 튜터와 수강생들의 오프라인 수업을 매칭하는 플랫폼으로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현재는 댄스, 베이킹, 드로잉, 플라워 등 취미부터 엑셀, 포토샵, 코딩, 마케팅 등 직무 영역까지 약 200여 개의 카테고리, 누적 8,000개가 넘는 수업을 개설했다고 하네요. 최근 참여형 러닝 커뮤니티 클래스인 캠프를 론칭했는데요. 캠프는 같은 관심사와 목적을 가진 수강생들이 학습 커뮤니티를 형성해 비대면 라이브로 클래스를 수강할 수 있는 서비스로 튜터가 부여한 미션을 수행하고 과제 발표를 통해 상호 간 피드백을 나눌 수 있는 점이 특징입니다.
또 지난 7월에는 온라인에서 인기를 끌었던 콘텐츠를 책으로 출판했다는 소식을 전하기도 했는데요. 오프라인, VOD, 라이브 스트리밍, 전자책 등 시간과 장소의 구애를 받지 않고 콘텐츠를 접할 수 있도록 다양한 노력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난 2월 147억 원 규모의 시리즈 B 투자를 유치했다고 하니 앞으로의 성장도 기대해볼 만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스튜디오 바이블입니다. 스튜디오 바이블은 예능계 스타 PD 출신인 여운혁 대표가 설립한 글로벌 온라인 클래스입니다. 영화, 음악, 스포츠 등에 초점을 맞춘 전문가 콘텐츠를 다수 보유하고 있는데요. 2020년 베타 서비스를 시작할 당시 이병헌에게 연기를, 박찬욱 감독에게 영화 연출을, 김이나 작곡가에게 작사법을, 유노윤호에게 댄스를 배울 수 있는 강좌를 오픈해 큰 이목을 끌기도 했습니다. 최근에는 장윤주의 패션 클래스, 박세리의 골프 클래스 등 신규 강좌를 오픈했습니다. 스튜디오 바이블의 가장 큰 차이점은 글로벌 온라인 클래스답게 최대 7개 국어 자막 및 스크립트를 지원하고 있는 점인데요. 한국어, 영어, 일본어, 중국어, 스페인어, 인도네시아어, 태국어 등을 지원하고 있다고 하네요. K-팝, K-드라마뿐만 아니라 온라인 클래스에서도 한류 열풍이 일어나기를 희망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콜로소입니다. 콜로소는 패스트 캠퍼스로 대중들에게 알려져 있는 성인 실무교육 업체인 데이원 컴퍼니의 사내 독립기업으로 프리랜서 및 자영업자 대상의 교육 플랫폼입니다. 자영업자를 대상으로 헤어, 쿠킹, 베이킹, 만화, 웹툰 등과 같은 카테고리의 컨텐츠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2019년 서비스 출시 3개월 만에 매출 10억 원을 돌파하며 현재까지도 인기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헤어의 경우 대한민국 탑 헤어 디자이너로부터 수업을 들을 수 있고, 만화 웹툰의 경우도 일러스트 분야에서 유명한 작가의 수업을 들을 수 있습니다. 클래스 101의 시그니처 클래스, 스튜디오 바이블과 같이 업계 최고의 리더를 섭외해 그들의 노하우를 온라인 교육 컨텐츠로 제공하고 있는 점이 유사합니다. 콜로소는 일부 컨텐츠의 경우 학습 로드맵을 제공해 어떤 클래스를 수강하면 좋을지 가이드를 해주고 있어 이용자들의 선택의 고민을 조금이나마 해소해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원더월입니다. 원더월은 음악, 영화 등 예술 분야의 아티스트 70여 명의 컨텐츠를 보유하고 있는 아티스트 교육 플랫폼입니다. 원더월은 앞서 살펴본 클래스와 다르게 커머스도 다루고 있는 점이 특이한데요. 각 예술업계의 전문가들이 제작한 컨텐츠뿐만 아니라 굿즈 제작 등을 통해 비즈니스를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원더월에서 제공하고 있는 클래스는 크게 music, film and photo, creative 세 분야로 나뉘는데요. 뮤직 분야에서는 자이언티, 선우정아, 박문치 등 요즘 힙한 뮤지션들의 컨텐츠를, film and photo 분야에서는 하정우, 진구와 같은 배우뿐만 아니라 유명 영화감독의 컨텐츠를, 마지막으로 크리에이티브 분야에서는 드로잉, 패션, 음식 등 예술과 관련된 취미나 자기계발 컨텐츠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난 5월에는 100억 원 규모의 시리즈 B 투자를 유치했다는 소식이 전해지기도 했는데요.
앞으로 더 많은 대중들이 예술 분야의 컨텐츠를 더 쉽고 친숙하게 즐길 수 있는 플랫폼으로 성장하기를 기대해봅니다. 다음으로는 카테고리, 정기 구독권, 이벤트, 웹 앱 제공 여부 등 공통사항을 플랫폼별로 비교해보겠습니다. 먼저 각 플랫폼별로 제공하고 있는 컨텐츠 카테고리입니다. 클래스 101은 크리에이티브, 수익 창출, 커리어, 키즈, 준비물 키트 등 5개 카테고리의 컨텐츠를 제공하고 있고, 탈잉은 beauty health, activity, life, 취미공예, 머니, 커리어, 디자인 영상, 외국어 등 8개의 카테고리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클래스 101과 탈잉은 대분류 내에서도 다시 한번 세부 카테고리로 나누어져 있어 이용자가 원하는 컨텐츠를 찾기 편리합니다. 스튜디오 바이블은 Film and TV, Music and Entertainment, Sports and Life, Business and Food, Writer, Fashion and Beauty 등 6개 카테고리로 나눠져 있는데요. 다른 플랫폼에 비해 컨텐츠 수가 적어 세부 카테고리로는 나눠져 있지 않습니다. 콜로소는 영상 디자인, 일러스트, 그래픽 디자인, 만화 웹툰, 게임 제작, 크리에이티브, 헤어, 베이킹 쿠킹, 창업, 재테크, 라이프스타일 등 10개 카테고리로 나눠져 있습니다. 원더월은 music, film and photo, creative 3개 카테고리의 컨텐츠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요즘은 정기구독 서비스가 대세인데요. 스튜디오 바이블과 원더월만 정기구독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스튜디오 바이블은 all pass와 싱글 패스로 결제가 가능한데요. All pass는 99,000원을 내면 1년간 전 클래스를 시청할 수 있고, 싱글 패스는 구입한 클래스를 1년간 횟수 제한 없이 시청할 수 있습니다. 원더월은 카테고리별로 패스를 구입할 경우 1년간 해당 카테고리의 모든 클래스를 무제한으로 시청할 수 있는데요. 금액은 매월 2만원 정도로 비교적 저렴한 가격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콜로소는 한번 구매할 경우 해당 클래스를 평생 시청할 수 있습니다. 클래스 101의 경우 B2B 정기구독 서비스인 클래스 101 비즈니스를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정기구독권 이외에도 다양한 이벤트를 통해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는데요. 클래스 101은 신규 가입 시 20만원 상당의 쿠폰팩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개발, 공예, 드로잉 등 카테고리별로 각각 2만원의 할인을 받을 수 있는 쿠폰입니다. 또 매달 다양한 이벤트를 통해 인기 컨텐츠를 할인받고 수강할 수 있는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탈잉은 할인 중 메뉴로 들어가면 최대 50%까지 할인 중인 클래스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스튜디오 바이블은 현재 19만 9천원의 정기 구독권을 99,000원에 판매 중인 이벤트만 진행하고 있습니다. 콜로소는 이벤트 메뉴에서 다양한 이벤트를 상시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원더월은 현재 패스권 구입 시 44%에서 51% 할인을 해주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앱과 웹 서비스 여부인데요. 클래스 101, 탈잉, 스튜디오 바이블은 앱과 웹에서 모두 들을 수 있고, 콜로소와 원더월은 웹에서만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각 서비스별로 어떤 분들에게 추천드리는지 한 줄로 비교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취미생활과 관련한 다양한 컨텐츠를 수강하고 싶다면 클래스 101을, 직무 또는 자기계발과 관련된 클래스를 수강하고 싶다면 탈잉을, 박찬욱 감독, 이병헌 배우, 김이나 작사가, 박세리 선수 등 특정 전문가에게 관심이 있다면 스튜디오바이블을, 헤어, 베이킹, 웹툰 등 프리랜서나 자영업 준비를 위한 컨텐츠를 수강하고 싶다면 콜로소를, 음악, 필름, 사진, 디자인 등 예술 분야의 전문적인 클래스를 수강하고 싶다면 원더월을 추천합니다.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